자, 26번. 그림의 블록선에서 R분의 C. 이것도 뭐 전달함수죠. R분의 C. 이거는 뭡니까? 여기 이제 간이 전달함수 계산 방법, 피드백에 들어간 간이 전달함수 계산 방법으로 풀면 된다고 그랬죠? 자, 그래서 이제 피드백이 지금 피드백 summation은 이제 하나밖에 없으니까 1 빼기 G1, G2, G3, G4를 다 곱하면 되겠고, 그 다음에 경로는 G1, G2니까 답의 형태가 지금 4번이 답이네요. 4번. 아, 4번이 아니라 1번이죠. 여기 G1, G2가 여기 있으니까 1번이 답이 되네요. 그 다음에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여기 플러스가 된다 그런 겁니까? 그런 얘기입니다. 1 빼기 summation 피드백이기 때문에 1 빼기, 그래서 마이너스니까 빼기 빼기해서 플러스가 된 겁니다. 간이 전달함수 계산법. 전달함수가 입력분의 출력인데 이거는 어떻게 돼요? 1 빼기 피드백분의 경로 summation. 1 빼기 피드백 summation 분의 경로 summation. 요걸로 대부분 문제가 나요. 이게 메이슨 정리로 하면은 이제 복잡하기 때문에 문제를 잘 안 낸다는 얘기예요. 문제가 나도 여러분도 그냥 찍어야 돼요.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여러분들 메이슨 정리가 간단하게 해결되지가 않아요. 복잡하기 때문에 이런 간단한 간이 계산 할 수 있는 이제 문제들이 나온다는 얘기죠. 정통 해석 방법은 아니에요. 근데 간단한 이런 이제 간이, 간이죠, 간이. 편법이라는 얘기입니다. 편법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